안녕하세요. 이 회사는 프록손입니다. 프록손. 프록손 회사에서 만드는 샌다 벨트예요. 벨트. 벨트인데, 샌다 벨트인데, 음, 요 부분에서 목공예 할 때 쓰는 목공예 공구입니다. 이게. 요 부분에서 이렇게 벨트를 이렇게 동그랗게 걸어서 이렇게 요 끝에까지 걸어요. 걸고 여기 텐션은 이제 자체 스프링, 스프링이에요. 이게 스프링. 이래갖고 빡 걸고, 한 손으로 하기가 어렵네요. 이렇게 이렇게 이만큼 탁 해서 걸고 스프링 힘으로 딱 장력으로 이제 벨트를 밀어주는 거예요. 이 동그란 거 이렇게 돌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여기 딱 링인 거예요. 원, 원 링을 갖다 딱 여기다 걸어줘요. 넓이는 얼마만큼이냐, 요 정도. 요 정도. 손톱하고 비교하면 대충 알겠죠. 손가락 한 반 정도 되겠네요. 그리고 여기 이제 여기 안에 니들 베어링이 들어있고 여기 뿔인데, 뿔에가 자세히 보면요, 이 가운데가 배가 불러요. 여기가 여기가 반듯하면 안 돼요. 가운데가 배가 불러요. 그러니까 벨트는 높은 곳을 타거든요. 자꾸 힘 받으면서 그걸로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요 가운데가 배가 부르니까 양쪽에서 가운데로만 타려고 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가운데 배가 부르게 했어요. 배가 불러요. 여기 자세히 보면 좀 부른 거예요. 이게 약간 불러요. 직선은 아니에요. 그렇게 요것이 로라가 여기서 받아주고 여기서 이제 걸고 돌리고, 그러면 요 부분에 자세히 보면은 요 안에 여기가 여기 비었죠. 요 안에 여기 여기 구멍이 비었죠. 요 속에 여기 요거 요거 요, 요 홈이 비었죠. 여기 요 벨트가 돌면서 먼지를 쫙 돌면서 끌어오면 요 홈하고 요쪽 홈, 요쪽에 있는 요 홈에서 요 홈에서 요 홈에서 나온 먼지를 빨아 가지고 여기로 나오는 거예요. 여기로 먼지를 빨아내는 거예요. 그럼 여기로 나오면 여기에 주머니가 있어요. 주머니 꽂는 턱이 있잖아요. 이게 있었던 흔적 있죠. 여기 여기다 갖다 탁 걸면 이 주머니에 이제 먼지가 싹 모이는 거야. 그러니까 목공에 아주 정밀한 부분, 손이 안 들어가고 깊은데 이제 싹싹 갈아내는 거야. 이렇게 갈아내고, 또 요 놈은 여기 요거는 뭐냐면 요거를 잡으면 이 각도 조절하는 게 이거 이렇게 원하는 각도를 이걸 누르고 원하는 각도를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놓으면 이제 딱 정지. 또 누르고 원하는 각도 누르고 이거를 누르고 누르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까지 딱 정지. 이렇게 각도, 각도 조절하는 게 있고, 정리하면 벨트를 여기다 꽂고 스프링이니까 이거 확 밀어서 뺑뺑 텐션을 유지, 스프링 힘으로 텐션을 유지하고, 그래도 이게 벗겨지는 수가 있어요. 그때는 여기 요거 있잖아요. 요거 right left 이쪽으로 돌리면 이게 약간 옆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옆으로 약간씩. 그래서 벗겨지지 않게 이제 딱 요걸 조절하는 거예요. 위치를 왔다 갔다 하는 거를. 그래서 벌어지지 않게 이렇게 해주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에 홈이 있고 스프링, 요 배, 볼 베어링이 있어요. 요거는 왔다 갔다 이 텐션이 왔다 갔다 하면서 위치를 항상 고정하라고 이렇게 있는 거예요. 저 밖으로 벗어나지 말라고 이렇게 이 가이드가 있고 가이드에 홈이 있고 베어링이 있고, 그러니까 여기 왔다 갔다 할 때 항상 요 자리에 길을 지키라는 거예요. 다른 데 이렇게 벗어나지 말라는 거예요. 이게 벗어나지 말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는 여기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제 속도 조절이 돼요. 속도 조절. 온오프가 있고 속도 조절이 되고요. 이게 백짜리에요. 백. 백 볼트예요. 그 우리나라는 박정희 대통령이 그 아주 전기 유명한 박사가 건의를 했는데 이백이십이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했는데 전부 이백이십으로 바꿔가지고 전기 송전 손실도 없고 효율도 좋고 뭐 사람 사고도 안 나고, 백짜리는 사람이 착 달라붙지만 이백이십 튀겨나가요. 어쨌든 뭐 이백이십으로 하면 엄청 좋다는 그 박사가 그거를 이야기를 한 거를 박정희 대통령이 받아들여서 계속 백십짜리를 이백이십으로 바꾸고 바꾸고 하면서 돈을 많이 들여서 다 바꿔가지고 우리나라는 세계적으로 이백이십을 쓰는 나라로서 아주 앞선 나라고 현명한 나라예요. 우리는 참 위대한 나라예요. 천손민족이고 세계적으로 어느 민족보다도 우월한 민족이에요. 그래 일본 같은 경우는 백이에요. 백. 이거 일본 백이에요. <laughs> 백 이야기하다가 거기까지 갔는데, 백짜리 이거는 일본 본토 자기들이 쓰려고 만드는 거예요. 수출할 땐 또 이백이십으로 만들기도 해요. 근데 이 백짜리를 갖다 쓰려면 이 도란스에다가 써야 되잖아요. 도란스에다가. 이제 이렇게 되면 전기를 꼽은 상태예요. 요거를 영하고 일하고 있잖아요. 일로 놓으면 돌아요, 이게. 돌죠? 도는데 속도 조절이 있어요. 지금 아마.
이 속도 조절, 요건 온오프 스위치, 그 다음에 요거 고리, 고리가 있고, 이렇게. 이제 목공에 할 때 이제 이거 갈아내고, 갈아내고 뭐 이렇게 하는 용도로 쓰고, 요거는 이제 옆에 아대 요 부분에 상처 나고 다치 캉캉 놓으면 이제 부딪히니까 요 아대를 만들었어요. 꼼꼼하게 만든다고 한 거예요. 이렇게 이쪽 뒤에도 아대가 있어요. 이렇게. 그런데 이게 요걸 가지고 아까 요거 이렇게 각도 조절하는 거라 그랬죠. 각도. 그렇게 이렇게 잘한다고 일본 사람들이 했는데 <laughs> 그래도 일본 사람은 한국을 못 이겨요. 앞으로 한번 두고 보세요. 제가 거짓말 아니에요. 한국 사람을 이길 수 있는 나라는 없어요. <laughs> 한국 사람을. <laughs> 이 국뽕 이야기인데, 일본이 아무리 이런 걸 만들고 우리가 별로 수요도 없고 이런 거 신경을 안 써서 안 만들었다 쳐도, 안 만들었다 쳐도 그래도 우리는 일본보다 후진국이 되고 낙후돼 가지고 이런 걸 안 하는 건 아니에요. 한번 보면 다 할 수 있고 다 이거보다 더 좋은 걸 만들 수 있어요. 왜냐? <laughs> 일본은 근친이에요, 근친. 근친은 면역력도 떨어지고 두뇌도 떨어지고 뭐든지 나빠요. 그래서 그 아프리카에 옛날에, 요즘이야 많이 가지만 아프리카에 한 기자가 아주 오지를 갔는데 그 결혼식을 하더래요. 그리고 결혼식 하는데 거기에 결혼식 날 초대된 사람 중에서 가장 멀리서 온 사람이 맨날 며칠 동안 그 신부하고 잠자리를 해줘야 돼요. 우리나라 입장에서 그렇다면 큰일 나는 거 아니에요. 자기 아내를 왜 나만, 나, 외간 남자한테 맡겨요. 그런데 그 나라 추장이 외간 남자하고 잠자리를 하게 하고 탕약으로 끓인 비아그라를 붙은 성분의 약을 계속 먹이면서 잠자리를 계속 시키는 거예요. 최고 멀리서 온 손님이 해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거부하고 안 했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잡아먹어버려요. 간식거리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할 수 없이 이제 죽는 것보다 낫잖아요. 그러니까 그 애국 결혼식 하는 신부 첫날 밤부터 계속 자면서 그 씨를 주는 거야. 그러면 그 씨를 받은 아이가 나서 자라는 거는 자기 아이잖아요. 자기가 낳았으니까. 그래서 그 아이는 부족들, 치족들끼리 전쟁이 붙어도 참 머리 좋게 현명하게 잘하고 이기고 죽고 돌아오질 않고, 자기들 근친으로 난 애들은 문열이가 돼서 가면 잡혀먹고 죽고 잡혀가서 간식거리로 먹, 먹혀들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 우리나라 기자가 그 아프리카 갔을 때 최고 멀리서 온 사람 중에 한 사람이 간택돼 가지고 그 씨를 주고 왔다는 거죠. 왜냐? 그 추장은 이미 아는 거예요. 근친은 약하다는 거. 멀리서 온 사람이 씨를 받아야 자기 종족이 유지돼 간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아직까지도 일본에서 이런 거를 쓰고 있고 근친 결혼, 사촌끼리 결혼하고 이러면서 발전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절대 한국을 이길 수가 없어요. 일본은. 일본은 우리나라를 이길 방법이 없어요. 지금은 선진 문물을 많이 받아들이고 해서 앞선 듯 하지만 앞으로 두고 보세요. 대한민국은 천손민족이 세계 최강이에요. 이스라엘하고 형제국이라고 그러더라고요, 듣기는. 그런데 이스라엘은 언어도 다르고 문화도 다르고 뭐 사개국 언어에다가 히브리, 아람 뭐 각종 문화가 연결돼 있고 국토도 없고 또 돌아다니고, 지금이야 뭐 어떻게 마련이 된 거지만 말도 문화도 전통도 다 각각인 거를 가지고 뭉쳐서 막 열심히 산다고 사니까 보석 같은 거나 뭐 이런 모든 세계에서 이제 앞장서 나가지만, 이스라엘은 우리 형제국인데, 우리는 그러면 형제국이라 치자. 그러면 우리나라는 아주 세계적인 문자가 있잖아요. 한글이 있잖아요. 언어가 있잖아요. 그리고 근친이 아니잖아요, 우리는. 그러면서 우리나라는 계속 발전되기 때문에 외국에서 우리나라를 따라잡을 수가 없어요. 우리나라는 세계적인 최강국이 될 수 있어요. 우리는 그런 여건이 있어요. 우리 힘내고 열심히 <laughs> 잘해야 됩니다. <laughs> 오늘은 이거 샌더벨트, 벨트 샌다 거는 거, 이거 일제를 보면서 우리나라가 일본을 따라잡을 수 있고, 일본이 멍청해 가지고 자꾸 독도 지네 거라고 우기는 게 그게 멍청한 짓 하는 게 자충수예요, 자충수. 그놈들 아주 바보 같은 놈들. 그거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을 하고 있는데, 그거 나중에 보세요. 그런 짓 한 게 엄청난 재앙으로 돌아갈 거예요, 자기들 일본한테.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일본에서 나온 게 요런 거는 지네 나라에서 쓰는 거니까 내수 백십 볼트 이야기하다 말이 길어졌지만 하여튼 백십으로 쓰는 거고, 그 다음에 또 일본에서는 이런 게 있어요. 이런 거. 이런 것도 샌다벨트인데, 요 샌다벨트 중에서도 요 이백이십으로 할 수 있게 이렇게 이렇게 이백이십으로 나올 수 있게 이렇게 해서 파는 경우도 있어요. 그거는 수출용, 수출용. 요거.
이백이십이라고 돼 있죠. 이거 수출용. 요거는 이백이십짜리예요. 요건데 여기 이제 여기 요건 넓은 거 평면 가는 거예요. 여기 벨트를 걸고 앞에도 여기 로라가 있어야 돼요. 요거 빠져나갔구만요. 요 로라를 걸고 이렇게 하고, 요거 이제 아까 이야기했듯이 일로 당기고 절로 당기고 하면 이게 일로 갔다 절로 갔다 하면서 벨트가 벗겨지지 않게 이제 조정하는 거예요. 요거를 가지고 왔다 갔다 풀어서 조정해서 일로 일로 이렇게 조정하는 거고, 그리고 요거는 손잡이 이렇게 된 거예요. 요거는 이제 일제는 일제지만 수출용으로 이백이십으로 만들었다는 이야기고, 아까 그놈은 이놈은 백십짜리로서 자기 나라에서 내수용으로 쓰는 거예요. 이거는 멍청한 나라. 이백이십 안 쓰는 나라는 멍청한 거예요. 그거 엄청 불편하게 많아요. 돈도 엄청 들고, 지금 고치려면 천문학적 돈이 들어서 이백이십을 백십을, 아, 백십을 이백이십을 고칠 수 없어요. 미국도 백십 써요. 우리는 미국보다도 앞섰어요. 프랑스보다도 앞섰어요. 프랑스는 화장실이 없어요, 지하철에. 우리나라는 <laughs> 화장실이 잘 돼 있어요, 세계적으로. 스크린 도어가 일본에 없어요. 우리는 스크린 도어도 있어요. 그래서 사고도 안 나요. <laughs> 우리나라는요, 진짜 세계적인 나라예요. 우리 자부심 갖고 열심히 살아야 됩니다. <laughs> 세계를 이끌어 나가야 되니까, 세계를 이끌어 나가야 될 사람들이 멍청하게 살아서 되겠어요? 우리는 근친국가도 아니고 얼마나 좋은 나라인데, 우리나라. <laughs> 아, 말이 길었습니다. 어쨌든 어, 오늘은 샌다벨트, 샌다벨트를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이렇게 샌다벨트를 한번 쫙 탐구를 해봤고요. 요거까지 이백이십으로 수출용까지 만드는 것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내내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부자 되세요.